총균쇠를 쓴 제레드 다이아몬드는 인류학, 지리학, 지질학, 생물학 등에서 인류 역사의 많은 부분을 밝혀내는 학자입니다. 그가 총균쇠를 쓴 계기는 1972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는 호주 북쪽에 있는 뉴기니에서 연구를 하다가 흑인 친구와 산책하게 되었는데 함께 산책하던 친구가 다이아몬드에게 물었습니다. 왜 우리 흑인들은 백인들처럼 그런 화물을 만들어내지 못한 걸까? 여기서 화물이란 자동차와 비행기 같은 문명의 산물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25년이 지나 제레드 다이아몬드는 총균쇠라는 책을 통해 답했습니다. 제레드 다이아몬드는
민족의 차이는 생물학적 이유가 아니다. 환경적 차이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디에 태어났느냐 그게 중요한 거다. 그것을 증명하기 위해 책을 썼다.
라고 말했습니다. 쉽게 설명하면 부잣집에서 태어난 아이는 부자가 될 확률이 대체로 높습니다. 부모님이 유산으로 재산을 물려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국가가 위치한 환경이 좋으면 부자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레드 다이아몬드는 선진국은 좋은 땅과 환경을 물려받았기 때문에 선진국이 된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시간 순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인류는 호모 사피엔스 한 종류뿐입니다. 호모란 인간을 뜻하고 사피엔스는 지혜라는 뜻입니다. 즉, 호모 사피엔스는 지혜로운 인간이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아주 먼 과거에는 호모 사피엔스 외에도 여러 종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많던 종들은 어디로 갔을까요? 총균쇠는 인류가 700만 년 전 아프리카에서 탄생해 전 세계로 흩어졌다는 아프리카 기원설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물론 가설일 뿐입니다. 다만 확실한 건 호모 사피엔스들이 세계 각지로 뻗어나갔습니다. 영화 아바타를 보면 다른 행성으로 간 인간이 그곳의 원주민들을 죽이고 그 행성을 차지하려는 모습이 나옵니다. 바로 이런 일이 수만 년 전 지구에서도 벌어졌습니다. 책에 따르면 아프리카에서 유럽으로 간 호모사피엔스들은 그 땅에 살던 네안데르탈인을 만납니다. 그리고 이 만남 후 불과 수천 년 만에 네안데르탈인은 지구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우수한 두뇌와 앞선 기술 도구를 가졌던 호모사피엔스가 네안데르탈인을 멸종시킨 것으로 추측됩니다. 이런 식으로 다양한 인류종들을 멸종시켰던 것입니다. 그런데 호모사피엔스는 다른 고인류종들만 멸종시킨 것이 아니었습니다. 약 4만 년 전 무렵부터 항해 기술이 발달하여 호모사피엔스들은 먼 섬까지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배를 타고 도착한 곳은 호주였습니다. 그곳에는 지금껏 보지 못한 커다란 동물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곧 사냥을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캥거루보다 3배나 큰 거대 캥거루, 자이언트 코알라, 몸길이가 7m에 이르는 육지 도마뱀, 키가 3m나 되는 육상 조류 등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호주뿐만이 아니라 시베리아에서도 코끼리보다 몇 배나 큰 매머드를 사냥해버렸습니다. 호모사피엔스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걸어서 알래스카로 건너갔습니다. 지금은 바다가 사이에 놓여있지만 2만에서 2만 3천 년 전에는 하나의 땅으로 이어져 있었기에 인류는 계속해서 아래로 내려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지금의 캐나다, 미국, 멕시코, 브라질, 아르헨티나를 거쳐 아메리카 대륙 전역에 정착해 살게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최북단 알래스카에서 최남단 아르헨티나까지 가는데 약 2000년이 걸렸고 그제서야 지구의 모든 대륙에 인류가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한때 수렵 채집을 통해 살아갔는데 어쩌다 갑자기 농사를 짓게 된 것일까요? 고대 인간들은 수렵 채집을 하며 살다가 어느 날 먹을 것이 점점 줄어드는 걸 느끼게 됩니다. 그때 당시에는 냉장고가 없어서 음식을 오래 보관할 수 없고 매일 사냥에 성공하는 게 아니니 잡을 수 있을 때 많이 잡고 먹을 수 있을 때 많이 먹어두어야 했습니다. 문제는 이런 방식을 반복하다 보니 지역의 야생 먹거리가 점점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인간의 무분별한 사냥은 특정 지역에서만 살던 동물을 영원히 멸종시켰습니다. 그래서 야생 동물이 풍부한 곳으로 이동하지만 이미 다른 사람들이 머물러 있어 사냥터를 찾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농사를 짓기 시작합니다. 기후가 변화하면서 작물화가 가능한 식물들이 증가한 것도 영향이 있었습니다. 물론 처음엔 바로 수확할 수 없었기에 초반엔 수렵 채집을 같이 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농사기술을 발전시키고 더 많은 식량을 생산할 수 있게 되자 수렵 채집은 필수가 아니라 특식이 먹고 싶을 때 가끔씩 하는 놀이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농사와 관련된 발명품이 쏟아져 나옵니다. 땅을 쉽게 파기 위해 삽이 나왔고 곡식을 담기 위해 바구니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농사를 시작하면서 식량을 생산하는 기술이 좋아집니다. 발명품이 늘수록 농업 생산량도 늘어납니다. 수렵 채집을 하다가 농부로 직업을 바꾼 사람들은 산업혁명 이전까지 모두 똑같은 직업, 즉 농부로 살아갔습니다. 농부가 많아지자 대규모 정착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정착지에서 안정된 생활을 하며 사람들은 많은 아이를 낳았습니다. 덕분에 인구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농사를 지으려면 물이 필요하고 농경지가 점점 더 커지다 보니 농부들은 논밭에 물을 대기 위해 힘을 합쳐 강의 수로를 뚫고 빗물을 저장하는 저수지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경작하는 땅이 넓어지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살게 되면서 사람들의 공동체 또한 계속해서 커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안정적으로 음식을 얻고 인구가 늘어나면서 문자가 등장하게 됩니다. 지도자가 생기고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농산물 등의 세금을 부과하고 법을 통해 사람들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필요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문자를 이용해 정보를 기록하고 전파하게 되었고 이것은 하나의 문명을 탄생시키게 됩니다. 유라시아 대륙은 왜 다른 대륙과 다르게 작물화가 빠르게 이루어졌을까요? 왜 과실나무나 견과나무 같은 식물들은 왜 작물화가 오래 걸렸을까요? 첫 번째 요인은 농경사회의 완전한 정착을 들 수 있습니다. 다른 지역으로 떠나야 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열매를 얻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물들을 심을 수 없었습니다. 즉, 심은 후에 몇 년이 지나야 수확할 수 있는 과실나무나 견과나무 같은 식물들은 사람들이 완전히 정착한 후에야 재배가 가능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 요인은 지역의 기후입니다. 유라시아의 기후는 온난다습해서 식물들이 잘 자라기에 매우 적합한 환경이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지리적 환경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유라시아 대륙은 옆으로 길쭉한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각 나라들이 비슷한 위도에 있어 기후가 비슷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작물이 개발되면 이웃 국가로 확산되는 속도가 빨랐습니다. 또한 유라시아에는 야생 포유류의 종류도 가장 많습니다. 농사를 지어 곡식에서 탄수화물을 얻고 틈틈이 야생 포유류를 잡아 단백질을 섭취하면서 식단의 균형을 맞췄습니다. 이러한 요인들은 유라시아에서 농경사회가 빠르게 발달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인간은 생물 중에 유일하게 불을 사용하는 존재입니다. 불은 겨울에 따스함을 선물하고 맹수로부터 지켜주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사람은 불을 통해서 고기 맛을 알게 되었습니다. 고기 맛을 알아버린 호모사피엔스는 동물을 많이, 자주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동물들을 관찰하면서 비교적 사람과 친한 온순한 동물을 잡아서 울타리 안에 가두고 먹이를 주면서 새끼를 낳게 하면 굳이 사냥을 나가지 않아도 고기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어떤 동물을 가축으로 키우면 좋을지 찾기 시작했습니다. 농업을 시작하며 남는 시간이 생겼고 덕분에 동물들을 길들이고 관리하는 데 필요한 시간과 노력을 들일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가축화하기 적합한 동물들을 선택하여 가축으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양은 털과 고기를, 염소와 소는 고기와 우유를, 돼지에게서는 고기를 얻었습니다. 가축화는 인간의 식습관, 경제, 문화 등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농업과 축산업, 심지어는 인류 문명의 발전을 이루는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인류는 어떻게 야생 동물을 가축화했을까요? 먼저 가축화에 알맞은 개체를 선택해야 했습니다. 가축화에 알맞은 개체를 판단하기 위해 여러 가지 조건들을 따졌습니다. 첫 번째로 식성입니다. 가축화하는 데 드는 비용이 이득보다 많다면 키우는 것이 손해이기 때문에 육식동물들은 가축화되지 못했습니다. 두 번째는 성장 속도입니다. 코끼리 같은 경우 다 자라는데 15년이 걸리는데 아무리 고기를 많이 얻을 수 있어도 15년이나 먹이를 주면서 키우기는 힘들기 때문에 빠르게 자라는 동물들을 골랐습니다. 세 번째는 공격성입니다. 사람에게 길들여지지 않고 지속적으로 공격성을 보인다면 키우기에 매우 위험부담이 컸습니다. 이렇게 선별된 동물들은 처음엔 현재 우리가 아는 동물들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원래의 소, 돼지, 양은 지금보다 훨씬 몸집이 컸습니다. 몸집이 너무 크면 우리도 크게 지어야 하고 먹이도 많이 먹기 때문에 개체 중에 작은 종만 골라서 번식시켰습니다. 그렇게 가축화하면서 크기를 점점 줄여나갔습니다. 부자와 가난한 자, 강대국과 약소국. 역사는 이들이 서로 갈등하고 공존하면서 발전해왔습니다. 근대까지만 해도 강대국은 자기가 가진 힘으로 약소국을 침략해서 그 땅을 식민지로 삼고 그곳의 사람들을 노예로 만들었습니다. 자유, 인권, 경제가 크게 향상된 오늘날은 어떨까요?
2022년 미국 인구조사국의 통계에 의하면 최고 부자 나라인 미국조차도 실질 빈곤율이 12.4%에 달합니다. 아프리카는 5억 명 이상이 빈곤을 겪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자인 국가와 가난한 국가의 차이는 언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문명의 발달에는 뜻밖에도 대륙의 생김새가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동서로 긴 가로형 횡축과 남북으로 긴 세로형 종축에 따라 기후와 환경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기후와 환경이 다르면 농경사회의 발전과 문명의 속도 또한 다릅니다. 왜냐하면 식량 생산의 본격화가 빨리 시작한 지역일수록 인구가 빠르게 늘어났고 이는 곧 문자의 발명으로 이어졌으며 문자의 발명은 문명을 탄생시켰기 때문입니다. 세계 4대 문명은 모두 유라시아권에 있습니다. 3대 문명인 황하, 메소포타미아, 인도 문명은 모두 유라시아에 있으며 북아프리카에서 발생한 이집트 문명도 엄밀히 말하면 유라시아권에 속합니다. 문명 발생의 핵심은 특별한 유전자나 인종 같은 누가 살았느냐 아니라 어디에 살았느냐였습니다. 아프리카와 아메리카는 이름뿐만 아니라 대륙의 형태도 비슷합니다. 둘 다 위아래로 긴 세로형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세로형 대륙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바로 같은 대륙 내에서 위도가 크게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위도가 달라지면 기후, 환경, 문화가 달라서 이웃에 있어도 교류가 쉽지 않습니다. 문명은 서로 다른 문화가 만나서 융합되면서 발전합니다. 교류가 가로형 대륙에 비해 어려웠던 세로형 대륙은 좋은 작물이 있어도 전파가 어렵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가 가장 중요했던 농경시대에 작물이 전파되지 않으니 문화도 쉽게 확산될 수 없었습니다. 물론 사람이 가장 늦게 살기 시작한 아메리카 대륙에서도 독립적인 작물화와 가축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옥수수, 호박, 해바라기 농사가 자체적으로 시작되었고 칠면조를 먼저 가축화했습니다. 아프리카는 유럽의 바로 아래에 위치해 여러 동식물이 비교적 빨리 전파되었습니다. 그러나 아메리카는 유라시아와 멀리 떨어져 있어 가축화와 작물화가 유라시아보다 5,000년 이상 늦었습니다. 유라시아는 아메리카가 수렵 채집을 하는 동안 5,000년 앞서서 농경 생활을 시작했고 이후 국가를 만들고 기술 혁신을 해서 총균쇠를 먼저 보유할 수 있었습니다. 유라시아의 국가들이 아메리카, 아프리카, 호주로 정복전쟁을 떠날 때 그들은 이미 압도적인 총균쇠를 가진 상태였습니다. 한편 호주의 원주민들은 1606년 네덜란드 빌렘 얀스존이 상륙할 때까지도 평화로운 수렵 채집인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호주의 특이한 동식물, 원주민들의 평화로운 생활 방식에 관한 이야기는 금방 유럽에 소문이 났고 숨어있던 파라다이스를 발견했다고 생각한 많은 유럽인들이 호주를 다녀갔습니다. 그리고 국가가 없는 호주 대륙을 주인 없는 땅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주인 없는 땅을 정복하기 위해 1788년 영국의 함대가 시드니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식민지를 건설하면서 호주 대륙의 평화는 깨지고 말았습니다. 이후 호주의 원주민은 정복자들에 의해 강제적으로 식량 생산에 동원되었습니다. 식량 생산을 먼저 시작해서 부와 힘을 가진 자가 수렵 채집으로 살아가는 힘없는 사람들을 쉽게 정복한 것입니다.
하버드대학교 정치학과 교수인 사무엘 헌팅턴은 같은 언어를 쓰고 같은 종교를 갖는 문화공동체가 문명을 이루는 핵심이라고 말합니다. 그럼 문자는 이런 문명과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문자는 우리가 생각하고 느낀 것을 기록하고 전달하는 도구입니다. 문자를 통해 우리는 지식을 다음 세대에게 전달하고 과거의 역사를 이해하며 미래를 계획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문자를 쓰는 공동체는 같은 가치관을 공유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에서는 한글을 사용하며 영어권에서는 알파벳을 사용하고 중국에서는 한자를 사용합니다. 이런 다양한 문자는 각 문명의 독특함을 나타내고 각 문명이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하는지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문자는 문화를 만들고 문화는 문명의 경계선을 뚜렷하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즉, 인류의 문명은 문자를 통해 성장하고 발전해왔습니다. 앞서 말했듯 식량 생산이 본격화되기 시작한 때와 문자가 만들어진 때가 비슷합니다. 식량 생산이 늘어남에 따라 인구가 늘어나고 사회가 복잡해질수록 문자의 필요성은 커졌습니다. 문자가 있어야 권력자는 세금을 정확하게 기록하고 법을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식량을 생산하기 시작한 때와 문자가 만들어진 때가 일치할까요? 꼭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아즈텍 제국은 멸망 당시 인구가 2천만 명에 달했지만 문자가 없었습니다. 잉카 제국도 고도의 문화를 이룬 사회였지만 문자가 없었습니다. 인구가 많아지면 필연적으로 문자가 필요해지는데 어째서 그들은 문자를 만들지 못했을까요? 아메리카는 식량 생산이 늦어서 문자를 만들 만큼의 충분한 시간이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아메리카는 문자가 풍부했던 유라시아 대륙과 아주 멀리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전파되기도 어려웠습니다. 호주나 하와이처럼 바다 한가운데 고립되어 있는 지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유럽인에게 정복되고 나서야 문자가 전파되었습니다. 오늘날 세계에서 가장 힘이 센 나라는 미국입니다. 그렇다면 미국인들은 어디에서 왔을까요? 유럽에서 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영국이 가장 대표적입니다. 16에서 17세기 영국은 국교회와 청교도로 나뉘어 심각한 갈등을 겪고 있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영국 내에서는 종교적인 신념을 지키기 어렵다고 생각한 많은 청교도가 미국으로 이주를 선택했습니다. 신앙을 위해 모든 것을 버리고 아메리카 대륙으로 간 영국인들은 그곳을 신세계라고 불렀지만 그곳에는 이미 원주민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정착하기 위해 뺏으려는 자와 뺏기지 않으려는 자와의 전쟁이 시작되게 됩니다. 전쟁의 결과는 당연하게도 원주민들이 패배하였고 땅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왜 아메리카 원주민들은 유럽인들처럼 다른 대륙을 정복하지 못했을까요? 둘 사이의 차이는 어디에서부터 온 것일까요? 아메리카는 다 이어져 있는 아시아, 유럽, 아프리카와는 달리 어떤 다른 대륙과도 연결되지 않고 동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메리카 땅에 사람이 들어와서 산 건 불과 2만에서 2만 3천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반면 인류가 유라시아와 아시아에서 살기 시작한 건 대략 700만 년 전부터였습니다. 아메리카의 사람들은 총균쇠를 축적할 시간은 물론이고 그 결과물 또한 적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고립된 상태에서 문명이 확산하고 발달하는 데는 분명한 한계가 있었습니다. 15세기 유럽 각지에서 탐험가들이 아메리카 대륙에 도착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15세기였을까요? 이보다 앞선 시기, 유럽에서는 흑사병이 퍼져 유럽 전체 인구의 30% 이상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서로마 멸망 이후 많은 나라들이 고립 정책을 펼친 결과 암울한 중세 시대를 지나고 있던 유럽인들에게 인류 역사상 최악의 재앙이 닥쳤던 것입니다. 신을 찾던 사람들은 하루아침에 가족을 앗아간 신을 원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신의 구원이 아니라 인간 중심의 새로운 세상을 갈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여 시작된 것이 바로 르네상스 시대입니다. 르네상스는 문화와 예술이 부흥한 시기인 동시에 과학이 비약적으로 발전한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이 시기 유럽 각국은 전쟁과 경쟁을 반복하면서 새로운 기술과 다양한 발명품을 쏟아냈습니다. 그렇게 15세기가 되자 드디어 대항해 시대가 왔습니다. 유럽은 그 힘을 이용해 다른 지역으로 진출을 시도합니다. 일단 배에 총과 각종 무기로 무장시킨 군인들을 태우고 항해를 하면서 새로운 육지를 발견하면 닻을 내리고 그곳을 행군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사는 원주민을 만나면 모조리 학살합니다. 그 다음 그곳에 깃발을 꽂고 내 땅이라고 선포합니다. 이런 원리를 만든 선구자가 바로 크리스토퍼 콜럼버스입니다. 오늘날 콜럼버스는 위대한 탐험가, 아메리카 원주민을 학살한 도살자라는 극과 극의 평가를 받는 인물입니다. 확실한 건 그가 아메리카 대륙에 상륙하며 죽음의 씨앗을 뿌렸다는 것입니다. 바로 천연두였습니다. 당시 유럽에서는 향신료 양념이 매우 중요한 물품이었습니다. 이런 향신료 무역은 주로 중동과 북아프리카의 무역로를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향신료의 원산지가 인도였기 때문에 대항해 시대에 많은 탐험가들이 인도로 가는 항로를 개척하고 싶어 했습니다. 콜럼버스는 이탈리아 출신의 항해사이자 탐험가였습니다. 그는
인도로 가는 바닷길을 개척하고 향신료를 듬뿍 가져오겠습니다.
라는 말로 스페인의 이사벨 1세 여왕을 설득했습니다. 그리고 충분한 돈과 인원을 지원받아서 1492년 인도를 향해 원정을 떠났습니다. 긴 항해 끝에 그는 카리브해가 있는 중앙아메리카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콜럼버스는 그곳을 인도라고 착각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아메리카 원주민들은 천연두에 대한 면역이 전혀 없었습니다. 왜 유럽인들은 질병에 대한 면역력이 있었고 아메리카 원주민들은 없었을까요? 가축화가 시작되면서 인간은 동물과 더 밀접하게 살게 되었습니다. 집 근처 축사는 물론이고 집 앞마당, 길거리 등등 사람이 있는 곳 어디에나 가축화된 동물들이 함께했습니다. 이러한 삶의 변화는 새로운 유형의 질병을 가져왔습니다. 동물에서 인간으로 전파되는 동물원인성 질병입니다. 예를 들어 인플루엔자, 결핵, 콜레라 모두 동물에게서 유래된 균입니다. 가축은 고기를 인간에게 제공했지만 병원균도 제공했습니다. 이러한 병원균에 많은 사람이 희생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아메리카에 도착한 유럽인들은 왜 아메리카의 전염병에 걸리지 않은 걸까요? 답은 가축화의 숫자에 있습니다. 당시 아메리카 대륙의 가축이라고는 낙타처럼 생긴 라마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라마는 인간과 붙어 살지도 않았습니다.
반면에 유럽은 14종의 대형 동물이 가축화되어 병원균을 계속 생산하고 있었습니다. 거기다 유럽은 인구 밀도가 매우 높았고 국가 간 무역도 활발했으며 자주 전쟁을 해서 병원균들이 자신의 유전자를 퍼뜨리기에 최고의 조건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병원균에 자주 감염된 유럽인들은 면역력을 갖고 있었던 반면 아메리카인들은 면역력을 만들 기회가 없었던 것입니다. 천연두에 감염된 원주민들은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피부에 고름이 생겨 움직일 때마다 엄청난 고통을 겪었습니다. 게다가 천연두는 증상이 나타날 때까지 10에서 14일가량 잠복기를 거치기 때문에 아직 증상이 나타나지 않은 사람들은 수백 킬로미터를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콜럼버스의 군대를 피해 피난을 간 사람들은 먼 곳 그리고 더 먼 곳까지 천연두를 전파하는 매개체가 되어버렸습니다. 한편 아메리카 대륙의 발견은 유럽에서 엄청난 화제였습니다. 이 소식에 자극을 받은 야심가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새로운 대륙을 발견하기 위해 항해에 나섰습니다. 이러한 시기 피사로가 역사에 등장합니다. 피사로는 원정대의 총사령관으로 잉카 제국의 황제 아타우알파를 만났습니다. 그가 대동한 원정대는 168명에 불과했습니다. 처음에 피사로 원정대는 굉장히 겁먹었습니다. 잉카 쪽에서는 8만 명의 군대가 집결했기 때문입니다. 이때만 해도 피사로는 전면전을 벌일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168명 대 8만 명은 아무리 총을 가졌다고 해도 승리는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원정대에는 그리스도교 수도회의 발베르데 수사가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황제와의 만남 자리에서 레케리미엔토를 읽어주었습니다.
교황 성하께서 스페인의 국왕 폐하에게 이 땅의 지배권을 부여하셨다. 그러니까 너희는 스페인의 국왕에게 복종하고 기독교를 믿어야 한다. 안 그러면 너희를 전부 노예로 삼을 것이며 반항하다 죽으면 너희들 책임이다.
발베르데 수사는 조서를 읽은 후 황제에게 성경을 전달했습니다. 흥미롭게도 황제는 조서보다 성경에 더 관심을 보였다고 합니다. 잉카에는 없는 문자와 책을 처음 봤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성경을 건네받아 보던 황제가 갑자기 성경을 바닥에 던져버렸습니다. 수사는 몹시 화가 나 원정대에게
하나님을 거부한 저들을 공격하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에 숨어있던 피사로의 원정대들이 한꺼번에 말을 타고 나와 사격을 시작했습니다. 잉카인들은 말처럼 큰 동물은 처음 본 데다 총소리까지 들으니 잉카 군인들은 공포와 충격으로 공황 상태에 빠졌습니다. 피사로의 군인들은 말을 타고 그들을 쉽게 학살했습니다. 잉카 제국은 하룻밤에 7,000명이 목숨을 잃었으나 피사로의 원정대는 단 한 명도 죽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타우알파 황제는 그렇게 피사로에게 생포당했고 잉카 제국은 한순간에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168명의 군대가 단 한 명의 전사자도 없이 어떻게 8만 대군을 이길 수 있었는지 그 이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총입니다. 피사로는 총으로 상징되는 높은 살상력의 무기와 군사 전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반면에 잉카족은 돌과 나무 곤봉을 무기로 사용했습니다. 피사로의 원정대는 기동력이 좋은 말을 이용해 전투를 벌였지만 잉카족은 뛰어다니며 싸웠습니다.
당시 말은 현대의 탱크와 같은 역할입니다. 두 번째는 균입니다. 유럽에서 온 피사로의 원정대는 치명적인 전염병의 병균을 몸속에 가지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피사로가 오기 전 콜럼버스가 퍼뜨린 천연두가 아메리카 전역에 퍼진 상태였습니다. 피사로가 전투를 벌이던 그 순간에도 잉카족들은 천연두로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당시 천연두로 인해 원주민 전체 인구의 약 95%가 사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세 번째는 쇠입니다. 쇠는 도구를 의미합니다. 유럽인들은 아메리카 원주민보다 더 정교하고 복잡한 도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도구에는 전쟁 수행 체계, 문자, 기록 등도 포함됩니다. 유럽 국가들은 중앙집권적인 정치 체제를 통해 원정대를 체계적으로 지원하고 통제했습니다. 각 지역에서 사용되는 고유의 문자를 쓰고 책을 통해 다양한 지식과 지혜의 역사를 공유했습니다. 피사로를 비롯한 신대륙 탐험가들은 아메리카의 지리와 환경 정보, 정복 성공 사례, 통치 전략 등을 책을 통해서 정교하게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도구를 이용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동안 인간의 진화 과정을 총균쇠를 통해 설명했습니다. 총균쇠를 한 줄로 표현하자면 환경적 요인이 문명의 발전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21세기가 되면서 새로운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닷물을 수돗물로 바꾸고 병원균을 막는 백신을 개발하고 사막에서 농사를 짓고 바다 위에 신도시를 건설하고 중력을 거슬러 우주로 여행을 떠나면서 이미 환경을 극복하고 있습니다. 농경시대에 비가 오지 않으면 신에게 비를 내려달라고 기우제를 지내던 인간은 이제 기술을 활용해 강제로 비를 내리게 합니다. 인간은 점점 더 신이 되어 가고 있는 걸까요? 호모사피엔스에게는 특별한 능력이 있습니다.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것입니다. 달에 가는 꿈에 만족하지 않고 실제로 달에 가게 만듭니다. 이제 인간은 인형을 만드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사람과 똑같이 생각하고 말하는 AI를 창조하기 시작합니다. 1940년대에 들어와 컴퓨터 기술이 발전하면서 사람과 똑같이 생각하는 AI에 관한 연구가 늘어납니다. 그리고 1950년 앨런 튜링이 AI 개념과 테스트에 대한 논문, 컴퓨터 기계와 지능을 발표하면서 AI는 하나의 학문 분야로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앨런 튜링은 AI가 사람처럼 생각하는지 테스트하기 위해 튜링 테스트를 만들었습니다. 튜링 테스트를 통과했다는 말은 더 이상 AI와 사람을 구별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로부터 70여 년이 흐른 지금 거의 모든 인공지능은 튜링 테스트를 가볍게 통과하고 있습니다. 2016년 인간과 AI의 역사적인 대결이 펼쳐집니다. 바둑 천재 이세돌과 인공지능 알파고가 바둑 대결을 벌인 것입니다. 알파고를 만든 딥마인드 회사가 이세돌을 선택한 이유는 그가 당시 세계 최고의 바둑 고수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바둑으로 대결을 벌였을까요? 바둑에서 두는 경우의 수는 관측 가능한 우주의 원자 수보다 큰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능을 대결하기에 가장 적합하다고 본 겁니다. 결과는 5번 대결에서 4번을 알파고가 이겼고 한 번은 이세돌이 이겼습니다. 인간이 만든 AI가 인간의 지능을 넘어선 역사적 사건이었습니다.
2023년에 알파고를 만든 제프리 힌턴 교수는 AI가 살인 로봇으로 변할 날이 두렵다며 구글의 사표를 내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힌턴 교수는 영국 BBC와의 인터뷰에서 AI로 인한 위험 중에는 매우 무서운 내용도 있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발전 속도를 생각하면 상당히 빠르게 발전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있죠. 현재 우리가 개발하고 있는 지능은 우리가 지닌 지능과는 매우 다른 종류라는 결론을 내리게 됐습니다.
이 말은 호모사피엔스의 생물적 지능과 다른 디지털 지능을 가진 새로운 인류를 뜻합니다. 산업혁명의 시작을 알린 방적기 실을 뽑아내는 기계 발명처럼 인류의 역사는 큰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점이 어쩌면 AI가 비약적으로 발전해 인간의 지능을 뛰어넘는 특이점이 아닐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리며 책의 더 자세한 내용이 알고 싶으신 분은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